둘, 셋!
Love with us! 안녕하세요, 루네이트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바로 굉장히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이곳에 모였습니다.
와우, 무슨 소식일까요?
네, 바로바로 루네이트가 미니 20 앨범을 기념해 후즈팬 카페 오피셜 테마 카페 이벤트를 열게 된다는 소식인데요.
와. 그럼 우리 러베이트가 잘 즐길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려야겠죠?
그렇죠.
네. 그럼 지금부터 이벤트 즐기는 방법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네, 첫째, 루네이트만의 스페셜 메뉴인 달콤한 디저트와 시원한 음료를 마신다.
마신다.
스페셜 메뉴보다 더 달콤한 미공개 인화 사진을 드립니다.
와우.
둘째, 럭키 드로우 이벤트 참여해보기.
자, 후즈팬 카페에서 최초 공개하는 미공개 포토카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셋째, 여러분만의 하나뿐인 포토카드 만들어보기.
여러분만의 특별한 포토카드를 만들고 루네이트의 비밀 메시지도 확인해보세요.
그럼요.
오. 루네이트의 오피셜 테마 카페는 명동 롯데백화점 영플라자에 위치한 후즈팬 카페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명동.
루네이트가 알려드린 후즈팬 카페 즐기는 방법으로
후즈팬 카페에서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랄게요.
네, 그러면 후즈팬 카페에서 만나요. 러베이트 안녕!
안녕. 러베이트 사랑해요.
안녕.
러베이트 I love you.